예,
국제적으로 그 이제 한국이 그 리딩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데 한 도전해 보고 싶어서 지원을 했죠.
예, 음,
아주 철저하게 광고를 여러 군데 내고 그다음에 이제 인사추천위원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외부 인사도 하나 끼고 또 본부에서도 오고 그래서 우리가 nomination committee를 만들어서 일단 이제 그 한 30여 명 왔어요.
예, 예, 음, 예, 예,
그래서 그 중에서 추려가지고 이제 6명을 1차 투표로 걸른 다음에 이제 그 6명을 가지고 또 실제로 이제 와서 인터뷰를 했죠.
예,
하지만 정식으로 임명한 건 이제 4월 1일 우리 이사들의 임기가 전 임기가 끝나는 그 시점을 해서 우리 보통 평균이 27,000원 내지 3만 원이에요.
음, 예, 음, 예, 예,
그런 후원자가 한 30만 명 가까워요.
음,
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충분하지만 그게 아니고 이제 제가 나중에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good governance, good fundraising, quality money.
예, 예,
그래서 그런 뭐 그냥 금방 떨어져 나가고 뭐 오늘 내고 내일 그만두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로열티를 가지고 유니세프의 회원이 돼가지고 후원자가 돼가지고 계속해 나갈 사람들, 또 조금씩 또 올릴 사람들, 이런 그 quality donor를 갖다가 확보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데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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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그 이제 기업이 한국 기업들이 그 기부하는 포션이 작기 때문에 그 포션을 국제적인 뭐 average나 평균치라고 하면 한 18%에서 20% 정도로 높이는 부분들에 대한 그 이제 준비 작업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major donor 프로그램을 해서 이제 major donor 프로그램에서 어떤 기금을 내시려는
예, 음, 예, 음, 예,
예.
음, 네,
고액 기부자 부분, 그리고 이제 또 유산 기부 그
그걸
음, 음,
프로그램들을 이제 확장시키는데 지금
좀
예.
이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.
그게.